이제 뭐 하반기도 막 시작이 됐고, 막 장마도 막 시작이 됐고, 장마처럼 물밀듯이 사장님들의 어떤 파트너 <laughs> 분들이 막 밀려왔으면 좋겠다. 사실 그 비가 많이 오는지 안 오는지 저는 제가 운전을 잘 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제 그 목적지를 향해서만 가거든요. 그러면 그 상대방에서 비가 많이 오는데 올 수 있냐 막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비도 어쩌면 그 관점을 달리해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해석한다면 조금 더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쉽게 되지 않을까. 여러분, 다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되고 싶으시죠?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는 되고 싶은데 학습은 하기 싫죠. 아, 이게 우리가 하고 싶은 게, 우리가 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라 세상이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뭐, 쇼츠 시대다, 뭐, 릴스 시대다. 뭐 이래서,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0.3초? 0.5초? 요 정도밖에 집중력을 그, 요하지 못하는 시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게 행복인지 불행인지 알 수 없는 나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 이제 일들을 해내기 위해서 모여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이제 하루도, 그 즐겁게 행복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되실 준비 다 되셨죠? 네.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는 오늘이 이제 행복한 날이기도 하고, 어쩌면 하루 우울한 날이기도 할 수 있는, 음, 백만장자가 되려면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가 되셔야 되잖아요. 그럼 오늘 소득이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 백만장자만큼 오늘 소득이 나오신 분들은 행복하실 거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보험업을 했을 때, 2천만 원은 받아봤지만 이 2천만 원이 2억이 될 수는 없겠구나. 희망이 없었어요. 희망이. 그런데 이곳에서는 지금 20만 원을 받아도 20만 원이 200만 원이 될 수 있고 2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될 수 있고 또는 이제 2천만 원이 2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가 도구를 선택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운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이제 회장님도 주역에 대한 말씀을 많이 요즘에 해주시는데 한번 생각해 보면 운이 좋으셨으면 좋겠죠. 여기에 계신 분들은 어쩌면 이제 뭐 3대가 덕을 쌓아야 만날 수 있는 그 비즈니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운이 좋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정말 운이 좋으신가요? 스스로 생각할 때?
운이 좋다라는 걸 한자풀이로 한다면 약속은 되진 않았지만 그 약속 장소에 그 모일 수 있는 어디로 가야 될지 방향을 정하고 그 안에 모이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사장님들이 로얄 크라운 다이아몬드를 늘 생각하시고 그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운이 좋아지는 비결은요. 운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곳에 속해 있어야 한대요. 맞으신가요? 음. 일단 이제 도구는 그렇게 선택을 했어요. 인큐텐이라는 도구는 그렇게 선택을 했는데, 두 번째 열심히 노력하는 것보다 1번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대요. 그리고 공동체라는 게, 뭐 우리가 이제 공동체다라고 하는 거는 막 인원이 많아야 공동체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어떤 모임, 뭐 조직, 회사. 그러니까 3명 이상만 모이면 공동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비즈니스가 그런 거 아닌가요? 둘이서만 할 수 있는 비즈니스는 아니고, 둘이서 누군가를 후원해야 되는, 그러면 이제 모임이 되기도 하고, 조직이 되기도 하고, 공동체에 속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두 명 있으면 그냥 마음으로 마음이 통하냐 안 통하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세 명 이상이 모이기 시작을 하면 누군가가 이제 리더가 되려고 해요. 누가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의견을 내기 시작하고 거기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게 이 세 명 이상의 어떤 이제 공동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누군가 하나는 리더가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리더의 어떤 이제 그 변천사를 한번 그냥 훑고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과거에 이렇게 보면 그 셀프 리더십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런 이제 사고방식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셀프 리더십이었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니까 슈퍼 리더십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구성원들 개개인이 셀프 리더가 될수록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그러니까 슈퍼 리더십이라는 거죠. 슈퍼 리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세 명이 모여 있을 때 한 명이 누군가가 야 너는 이런 거 해, 너는 이거 해, 우리 그래서 이렇게 하자 라고 했던 내가 지금 현재 그렇게 하고 있는지 셀프 리더인지 슈퍼 리더인지를 한번 보시고요. 그 이후에 이제 변혁적 리더십이라는 게 생겨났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가는 리더.
지금 세상은 변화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리더인 나는 변화를 하고 있나를 한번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변화에 맞게 혁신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죠. 그런 이제 리더십이 있었고, 현재의 리더십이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servant 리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봉사적 리더십, 그러니까 보살핌의 리더십, 이 네 가지가 다 아우러지면 좋겠지만, 지금 현재 나는 어떤 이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는지, 그 리더십에 맞게 어쩌면 핀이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